봉림동 한마을 한책읽기 주민위원회가 주최하고, 그 다음에 봉곡평생교육센터, 봉림평생교육센터, 그리고 사림평생교육센터, 그리고 봉림초등학교, 상북초등학교, 봉곡중학교, 봉림중학교에서 주관하는 2015년 봉림동 한마을 한책읽기 연중 다양한 행사 중에서 선정도서 저자를 모시고 하는 작가의 만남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꿈을 가지고만 있고 실현하는 사람과 꿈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꿈을 실현하고 어떤 사람은 꿈만 가지고 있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싶어요. 아주 쉬워요. 학교에 오면 친구들과 만나면 아, 나 어제 무슨 책을 읽었어 하면서 책 이야기를 하는 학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학교 도서관에도 자주 찾아가고 그리고 우리 마을에 있는 도서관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실현하도록 도서관이나 학교 도서관을 많이 찾기를 약속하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감 선생님이 올라오면서 무슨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왔는데 감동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결론을 제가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하나는 꼭 할게요. 여러분, 책을 많이 읽으세요. 그러면요, 안 가본 곳도 알 수 있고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어떤 일을 하면서 살까라고 하는 내가 가진 꿈을 가다듬고 더 제대로 된 꿈으로 만들고 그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방법도 찾고 하는 데에서는 참 좋은 길이라고 교육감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읽는 책을 여러분들만 읽고 있지 말고 읽고 나서 아빠한테, 엄마한테 자, 이 책 한번 읽으세요 라고 주고 아빠 엄마가 읽고 나면 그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그것이 한 가정 한 책 읽기 운동이 되고요. 여러분들 반 아이들이 다 그렇게 하면 한 학급 한 책 읽기가 되고, 학교가 되면 한 학교, 우리 마을 전부가 되면 한 마을 한 책 읽기 운동이 되는 거죠. 선생님은 학교가 여러분들하고 선생님들만의 학교가 아니고 여러분들과 선생님들과 지역 우리 마을 주민들이 같이 가꾸는 그런 학교가 되었으면 학교의 가장 바람직한 모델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기 우리 교장선생님도 오셨고 이웃학교 교장선생님도 오셨고 이웃 중학교 교장선생님도 오셨고 이렇게 오신 것은 우리 마을 전체가, 봉림동 전체가 하나의 책을 읽어서 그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마을의 공동체 의식이 커질 수 있겠다는 그 한 운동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작가 선생님 강의 잘 듣고요. 작가 선생님처럼 나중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그 후배들이나 여러분들의 후세의 아이들에게 뭔가 하나 써서 남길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는 그런 좋은 꿈도 한번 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겠죠? 예, 고맙습니다.
유다정 작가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책 안 읽은 친구들 있나요? 네, 몇 명 없군요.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제가 다양에서 더 아름다운 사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파란 구슬일까요? 파란 구슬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아주 많네요. 아마 모두 다 장난으로 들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지구에서 내려다본, 아니 우주에서 내려다본 지구의 모습이에요. 그럼 이런 지구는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지구는 우주에서 떠다니는 가스, 먼지, 돌멩이들이 아무렇게 떠다니다가 난 혼자 외로워하고 서로 끌어당겨 덩어리가 되었어요. 그렇게 태양도 생겨났고 수많은 행성들이 생겨났죠. 지구도 그렇게 생겨난 덩어리 중에 하나예요. 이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공룡. 공룡에 대해서는 이름도 너무 잘 알고 있죠. 공룡이 중생대에 지구를 지배했는데요. 이 중생대에는 가장 많은 생명체가 지구에 나타난 때예요. 우리가 잘 아는 생쥐, 캥거루 이런 것도 중생대에 지구에 나타났어요. 그러면 사람은 언제 나타났을까요? 400만 년 전. 너무너무 너무너무 오래전 일이죠. 400만 년 전에 지구에 온 사람이 진화하고 진화하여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달라요. 옆에 친구를 한번 보세요. 나와 다른가요? 같은가요? 다르죠. 네, 지구에는 73억 명도 넘는 사람이 있는데 나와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보세요. 머리 색깔도 다르고 눈의 크기도 다르고 피부 색깔도 다르죠? 네, 지구에 이렇게 나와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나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에요. 특별한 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무조건 사랑해 주는 거예요. 쌍둥이도 달라요. 쌍둥이도 똑같지는 않아요. 쌍둥이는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똑같을 수는 없다 그래요. 그래서 쌍둥이들이 뭐 점이 있거나 그런 애들은 점의 위치가 약간씩 다르고, 그래서 쌍둥이도 같지는 않아요. 초밥이에요. 초밥은 일본이 고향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피자. 피자도 좋아하죠. 피자는 이탈리아 음식이에요. 이탈리아에 가면 피자 가게들이 아주 많은데요. 우리나라 피자와 다른 점이 있어요. 정식을 먹기 전에 피자 한 판을 먹거나 스파게티 한 그릇을 먹어요. 스파게티도 이탈리아의 전통 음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네, 카레예요. 인도 카레. 우리가 인구가 엄청 많다 그랬죠. 73억 명이 넘는데 이런 사람들이 어디에 살까요? 아주 다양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죠. 낙타가 보여요. 사막의 낙타. 외로워 보이나요? 외로워 보이죠? 네, 외롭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사막에도 여러 동물이 살고 있고 사람도 살고 있어요. 사막에 사는 동물 세 가지만 말해볼 친구. 네, 말해보세요. 네. 이건 뭘까요? 사막 여우, 낙타, 맞았어요. 사막에 전갈도 있고, 네, 그렇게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작가에게 편지 쓰기 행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작가님이 답장을 준비해 오셨고요. 그리고 여러 친구들이 편지를 하고 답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되는 학생들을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한 학생이 아직 오늘 5명의 해당 학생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한 명만 대표로 해서 편지와 답장에 전달하고 주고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봉림초등학교 이수빈 학생.
유다정 작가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의 책을 읽은 독자 이수빈입니다. 작가님이 쓰신 이웃집에는 어떤 가족이 살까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미호가 가족을 찾아다니며 고민하는 이야기가 감동적이었습니다. 책을 읽어나가면서 제가 미호였다면 과연 어떤 가족을 선택했을까 하고 고민을 하였습니다. 처음엔 종민의 가족을 선택할까 생각도 하였지만 결국 수민의 가족을 선택하였습니다. 나중에 선생님 역시 제 선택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참 기뻤습니다. 수민의 가족처럼 지내는 각 친구들이 앞으로도 평생 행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참 작가님, 책 중에 푸른 숲은 누가 만들었나를 읽은 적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서 숲이 변해가는 과정을 숲의 천이라고 한다는 말과 그 과정이 100년 이상 걸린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긴 시간 동안 스스로 만들어온 울창한 숲을 우리가 왜 지켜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 다음에 커서 작가 선생님처럼 훌륭한 책을 써서 사람들에게 교훈도 주고 감동도 주는 멋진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작가님께서도 이 세상 사람들이 책을 읽고 기쁨과 웃음이 넘치게 하는 감동적인 책을 많이 써주세요. 그럼 건강하세요. 봉림초등학교 2학년 4반 이수빈 올림.
편지를 아주 잘 편지 읽고 책이랑 같이 줄게요. 수빈이에게, 수빈아 안녕. 편지도 보내주고 내 책도 읽어주어 정말 고마워. 내 책이 감동적이었다니 더 열심히 써야겠단 마음이 든다. 나는 글을 쓰면서 아이들이 내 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늘 궁금했어. 그래서 이 편지가 참 소중해. 수빈이도 가족책을 보면서 미호가 어떤 가족을 선택할지 궁금했는데 미호랑 생각이 딱 맞아서 기뻤구나. 미호가 가족을 선택했으니 이제는 외로워하지 않고 할머니와 수미와 행복하게 잘 살 거야. 수빈아, 푸른 숲을 누가 만들었나도 읽었구나. 이 책은 너도 알다시피 숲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왜 소중한지를 이야기하는 환경책이야. 내가 지금까지 환경책을 여러 권 썼는데 우리가 왜 환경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하는지 알려주고 싶기 때문이야. 우리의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려있잖아.
수빈아, 기쁨과 웃음이 넘치는 감동적인 책을 써달라고? 진짜 어려운 부탁이다. 나도 그렇게 쓰고 싶어서 늘 노력은 하고 있어. 그런데 생각처럼 쉽지 않을 때도 있단다. 그래도 수빈이 부탁을 생각하며 늘 글을 쓸게. 그건 약속할 수 있어. 수빈이는 나에게 무엇을 약속할 수 있을까? 언제나 좋은 생각하며 멋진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잃지 않기. 어때? 수빈이가 글을 이렇게 잘 쓰는 걸 보면 작가의 꿈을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난 그렇게 믿어. 수빈아, 학교 생활 즐겁게 하고 늘 건강하길 바래. 그럼 안녕, 유다정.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읽어봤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어서 작가와의 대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김유정 작가님께 궁금한 사항이 굉장히 많았나 봐요. 그래서 학교에서 질문지를 좀 준비를 해서 짧게나마 우리 궁금한 사항을 좀 해결하는 그런 짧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작가라는 꿈을 꾸게 되었나요? 사실 여기 어린이들이 꿈이 아직 뭔지 모르는 어린이들 있죠? 있겠죠. 저도 요만할 때는 아, 내가 작가가 되어야겠다 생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꿈은 언제든 꿀 수 있고 또 언제든 이룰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시골 학교를 나왔는데 네, 시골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에요. 그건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에요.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서 좋은 꿈을 찾고 그 꿈을 꼭 이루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꿈을 꼭 이룰 수 있어요. 그죠? 네, 꿈을 꼭 이루세요. 네, 감사합니다.